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규민입니다. 오늘 프감따 주인공은 미친 드리블의 소유자 윈스턴 장인 라나스님이십니다.
이제 뽕스 가죠. 아니, 뽕 줘봐, 뽕 줘봐.
어.
하필.
어, 왜 이렇게 불러? 네. 설계, 설계만 해봐, 설계만, 설계만.
할 거 다 했는데? 안 돼?
그럼 라나스님의 감도와 준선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감도는 천육백 디피아이에 라인하르트 감도는 구 점 이, 윈스턴 감도는 육 점 이이십니다. 그리고 조준선은 기본을 사용하십니다. 이렇게 라나스님의 감도와 준선을 알아봤고요. 그럼 제가 라나스님의 감도와 준선으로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음.
일어났어. 어, 와, 이거에도 못 맞춰? 바로 자살각. 이거는 맞춰. 야, 나,
뒤져버려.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아나 맥크리? 아나 맥크리? 아나 맥크리? 어? 어? 좀 버그인데?
아니, 야, 누가 그렇게 도망치면. 하, 아, 진짜.
잘랐어 잘랐어.
나이스. 왼쪽, 왼쪽, 왼쪽 겐지. 킬을. 아니, 혼자서 겐지 처먹고 있는데 우리 팀 힐러 둘 다 없어.
어? 어? 아, 살려주세요! 아깝다. 궁, 궁이 안 찼다. 어머.
우리 팀이 드리블 당하는데? 야, 뒤에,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야, 뒤에 윈스턴.
어! 야, 아나까지 잡으면 나이다. 열.
망쳐야겠다. 바로 비행 시작해.
힐러 다 컷?
완전 너무 멀어가지고.
버티면서 할게. 버티면서 못하겠는데?
저거 그렇게 때리면 어떻게 안 돼?
철 뺐어, 철 뺐어. 철 뺐어.
화살들은
야, 윈스자
맞다.
킬 점프가 너무
님은 살아야지.
주방 없다 이거.
하나씩 가자 진짜.
아, 어. 아이 아파. 사탄. 리퍼 망령 없다. 지금이야. 주방도 빠졌다. 가자 한음. 한음 가자. 정면 뛰어.
자리야
지금이야. 궁을 쓰라고.
가져가기 싫어.
내가 써야지.
야, 자리야 가.
좋았다. 비벼.
아,
비벼.
두 개, 세 개.
어머.
어! 아, 들어갔는데. 뭐지, 강,
가봅시다. 어.
어, 나갔어. 와, 역시 구멘트야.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 입구 막? 입구 막? 입구 막? 입구 막? 입구 막? 입구 막? 바로 컷? 힐 받고, 힐 받고. 바로 뛰어버리기.
아, 왜 안 와줘? 왜 안 와줘? <laughs>
바로 컷?
들어갔다. 형을 바티온을 안 꺼내네. 바티온 그걸 꺼내지.
야, 꺼냈어. 나 녹, 녹아버릴 뻔했잖아. 샀는데? 야, 궁 세 개, 네 개. 궁 세 개, 세 개.
아,
그걸 그렇게 보시면.
떨궜죠?
야, 병신 같은 놈아.
Help me, help me! 아, 어.
다리도 있어?
힐. 트레반. 아나, 아나, 아나.
봐봐.
하루카.
나
나도 컷, 나도 컷, 나도 컷.
나도 컷인데.
요올.
민.
야, 잡아줘. 빨리, 빨리, 빨리.
나 죽어!
아니, 이거 이겨, 이겨. 무조건 이겨. 질 수가 없는 구조야, 이거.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이거 다 잡는 건데.
왜 자고 있어?
뭐해? 어, 잤어. 아, 제발, 오지 마세요. 오지 마시라고요. 오지 마시라고요.
우와. 우와.
Help me.
그냥 한 주, 한 주 먹는데 죽는다. 가서 일로 가서 그냥 그으면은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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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 포인트, 맥크리 포인트.
빨리 죽었어.
아, 나 너무 잘하는데, 윈스턴?
아, 괜찮은데?
얘 죽겠냐?
죽여.
오씨. 이게 통화가 아니네.
존나 빨리 채워.
어! 어, 귀여워! 이!
잘하는데?
그냥 씨발 그냥 좀 두드려 맞는 거야. 야야, 불이 딸피 규민 규민.
힐, 힐 계속 받는데? 상관없다, 맥크리. 오른쪽 맥크리 혼자 묶였다. 왼쪽에 자리 혼자. 야, 뒤에 자리야, 얘들아.
아, 아, 왜 이렇게 멀어, 씨발. <laughs>
에, 어,
모르겠다. 왜 줘? 너무 그지같이 쓰긴 했는데 이걸 비벼준다면?
애들 왜 안 죽어?
이제 비빈다면? 이제 비빈다면 바로 아, 바로 그냥 잡아.
<laughs> 가, 가자!
<laughs> 어 잠깐만, 어 집어했다. 잘가, 응, 잘가.
어.
야,
난 우리 팀을 믿어. 우리 팀 무조건 살릴, 살리거든. 야, 자리야, 자리야. 요, 씨.
우리 팀 혼자, 우리 팀 혼자, 우리 팀 때문에.
야, 불사 뺐다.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정크 잡아봐.
야,
야, 프리필. <laughs>
돼요. <laughs> 돼요.
나 지금 죽기 싫은데? 지금은 좀 아닌 것 같은데?
와, 씨발 안 된 거 진짜 뭐하냐 아까.
아, 진짜 이거 너무 진짜.
야, 프리 프리. 왼쪽 혼자.
야,
아, 너무 아파! 아, 정크컷. <laughs> 야, 브리기테. 아니야, 불이 먼저, 불이 먼저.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뒤에 자리야.
아, 나 드리블이 안 돼, 얘한테. 어.
나이스.
와, 고개 돌렸는데 죽네. 어, 나 왜 밀려? 누구한테 밀린 거야? 브리기테 살아있나? 아, 불살 뺐다.
아, 이거
야, 브리필. <laughs> 어, 울팅이가 없네. 잘 밀었죠? 나이스. 캐리.
방금도 안 치네.